일부에 이어서 설명함. BYC 특별계획 구역의 전체 면적은 4,900평인데 도로, 공원 등 기부 체납을 제외하면 약 3,438평이 남음. 용적률 836%를 적용하면 지상층 약 28,748평, 지하층 지상 면적의 4,050% 수준 약 11,500평으로 총 연면적은 약 4만 평으로 예상됨. 개발 비용을 차감해보자. 건축비를 평당 1,000만원을 가정하면 약 4천억 원, 부대비용 약 600억 원 잡으면 총 4,600억 원의 개발 비용이 계산됨. 연간 이자 비용을 초반에는 PF 5%로 잡지만 만준공 후 담보대출로 갈아타는 것을 가정해서 3%로 계산. 연간 약 138억 원 발생, 실제로는 임대보증금으로 대출 일부 상환할 듯. 가장 중요한 건 임대료를 얼마 받느냐인데 보수적인 경우 평당 6만원와 현실적인 경우 평당 9만원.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누어 계산해봄. 최종 개발이익은 평당 6만원은 82억 원, 평당 9만원은 192억 원이 됨. 그럼 배당금은 얼마나 늘어날까? BYC의 기존 사업 순이익은 약 193억 원이니 개발이익을 더하면 전체 순이익은 275억 385억으로 레벨업이 됨. 우선주 기준으로 배당 성향 25%를 가정하면 주당 839원 1172원이니 시가 배당률 3.34, 6%가 계산됨. 배당 성향 40%를 가정하면 주당 1342원 1875원이니 시가 배당률 5.27, 3%가 계산됨. BYC는 단순한 섬유회사가 아니라 확실한 개발 호재를 품은 자산주임. 대림동 부지 개발이 완료되면 임대 수익이 급증하고 이는 배당 여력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큼. 물론 위 계산은 어디까지나 가정에 기반한 뇌피셜 수치이니 신중하게 접근해야 함.